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한 몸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한 몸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오랜 기다림에 흔들리는 사람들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 소망하게 하소서. 이미 이루셨고 아직 기다리시네. 더딘 것이 아니요 오래 참으사 영광의 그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하시네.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어두운 바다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 마음 내가 전해줄래요. 구원의 길이 아직 열려있다고. 누구든지 값없이 그저 오라고. 약속의 그날에 우리 함께 노래하자고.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성령 충만할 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친구들 좀 어려운데 퀴즈를 하나 낼게요. 여기서 성령 충만하다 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성령 충만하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바로바로 나의 생각이 예수님으로 가득 찬 상태예요. 친구들 혹시 바닷속에 들어가 봤나요?
숑 하고 바닷속에 쏙 들어가 봤나요? 이렇게 바다로 풍덩 들어갈 때 물로 가득 찬 것처럼 예수님께 풍덩 들어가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찬 상태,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오늘 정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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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반 집사님이에요. 스테반 집사님, 이 집사님이 정말 성령으로 충만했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목사님 따라서 읽나. 시작. 스테반이 스테반이 성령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서신 것을 보고. 사도행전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말씀 아멘. 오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영상 보고 올게요.
안녕, 나는 스테반이라고 해. 네 이름은 뭐니? 우와, 멋지구나. 너는 예수님을 위해 어떤 어려움을 겪어본 일이 있니? 그랬구나. 나는 어땠냐고? 놀라지 마. 나는 예수님을 위해 죽기까지 했단다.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최초의 사람이 되었지. 누구나 아픈 것은 싫잖아. 게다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다가 자신이 다치거나 힘들어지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없지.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고? 그건 사실 내가 한 일이 아니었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지. 순교하는 순간 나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았단다. 주님은 죽기까지 충성한 나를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워하셨어. 나는 성령이 충만해져서 나를 향해 돌을 던지는 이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었지. 그리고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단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게 된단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거든. 예수님을 위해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은 우리의 의지로 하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게 된단다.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스테반 집사님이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순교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다가 죽게 된 거예요. 그, 그리고 그 집사님은 지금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돌을 던지는데도 스테반 집사님은 끝까지 이들을 사랑하고 이들을 용서해달라고 돌을 던지는데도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바로 그 이유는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으로 가득 차서 스테반 집사님의 생각에는 바로 예수님으로 가득 찼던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정말로 바라봤어요. 그래서 위대한 순교를 한 집사님이 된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한 것처럼 스테반 집사님도 예수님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도, 목사님도 너무나 꿈꾸는데 정말 스테반 집사님처럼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우리도 스테반 집사님처럼 예수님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테반 집사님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님으로 가득 차고 예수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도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님으로 가득 차고 예수님과 함께 친밀하게 동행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